그러니까 어떤 회차라고 딱 말씀드리기 그래요. 사실은 제가 고기 육류 위주의 방송을 하다 보니까 뭐 채널명도 육식수행이었었어요, 처음에는. 그럴 때 이제 고기에 관련된 거는 항상 조회수가 잘 나오고 반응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한 번은 그냥 편안하게 그냥 뭐 이거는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그냥 라면을 그냥 좀 특이하게 좀 이렇게 끓이거나 이렇게 뭐 재밌게 먹는 방송을 했는데 진짜 쉬어간다 생각했는데 너무 그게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서, 그래서 아, 그때 좀 느꼈죠. 아, 이 접하지 못하는 걸 대리만족시켜 드리는 것도 있지만, 자, 이 공감을 이끌 수 있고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어, 그런 먹거리도 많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어, 놀라웠어요. 무슨 어떤 회차라고 말씀드리기 좀 그래요. 예. 면류하고, 예, 그래서 면식 수행을 한번 더 합니다. 또 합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저는 사실 토마호크가 더 맛있어요. 예, 토마호크 직화구이. 예, 그 진짜 그 맛은 진짜, 법, 진짜 맛이, 맛을 봐야 돼요. 이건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솔직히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인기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솔직함이 아닐까요? 뭐 있는 그대로 제가 방송 진행하는 것도 보면 음, 특별히 뭐 격식이 있거나 뭐 갖춰서 먹는다거나 어, 뭐 준비가 되거나 뭐 세련된 건 사실 없잖아요. 그냥 막 있는 그대로 내가 느끼는 대로 먹고 싶을 때 먹고 소리치고 싶을 때 소리치고 아, 같이 웃고 어, 즐기고 하는 그 솔직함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어, 제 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끝까지 보시는 우리 진짜 우리 찐 육주비들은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제 술버릇이라고 하면 이제 뭐 잘 없는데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이제 우리 육주비들은 아시죠. 어, 제가 이제 자꾸 노래가 자꾸 나온다. 어, 그러면 이제, 이제 술이 취했네. 이렇게 이제 이미들 많이들 익히 알고 계시고, 특별한 술버릇은 없어요. 지금까지도 별로 없고, 어, 음, 아무리 생각해도 없네요. 그게 뭐 그냥 많이 먹으면 자요. 그냥 그게 답니다. 예. 방송 끝나고 또 더 먹습니다. 더 먹을 때도 있어요. 그래도 아무 없습니다. 없어요.
정말 소주 열 병을 드십니까?
아니요, 저 소주 열 병 먹는다고 한 적 없고요. 그 어떻게 소문이 잘못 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술 먹는다고 먹어봐야, 저는 제가 기준의 주량은, 본인의 주량은 다음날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돼요. 다음날 뭐, 뭐 평일이라든지 뭐 주말이라든지 쉬는 날인지 뭐 일하는 날인지를 다 떠나서 다음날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똑같이 일과를 보낼 수 있는 그 어, 마실 수 있는 양이 그 주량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걸 꼭 지켜나갑니다. 어, 그래야지 오래 방송할 수 있으니까. 네.
강원도 젊은이들이 새로운 이, 이 창작 작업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선배로서 어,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은.
네네. 제가 뭐 선배라는 말도 좀 그런데 그냥 뭐 남들보다 조금 더 먼저 했다 뿐입니다. 근데 먼저 했다는 거는 어, 많은 긍정적인 부분도 있죠. 뭐 선점의 효과도 있고 다 좋긴 한데 대신 이미지 소비라는 게 되기 때문에 지금 뒤에 하실 분들은 이제 얼마든지 기회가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어 가장 큰 제가 겪었던 것 중에 시행착오가 어, 너무 만들려고 하고 가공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가공을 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까 뭐 말씀도 드렸던 어, 가장 공감 가는 어, 하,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컨텐츠들 하시기를 어, 추, 추천드릴게요. 그 남들 따라하지 말고, 따라하면 음, 항상 아류입니다. 어, 아류자, 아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류. 더 못 갑니다. 더럽게 어렵다. 이게 씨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네. 유튜브를 하려 그러면, 그러니까 일 인 미디어, 유튜브만 아니고 유튜브라는 거는 결국 플랫폼이고, 자, 일 인 미디어를 하려 그러면 음, 많이 봐야 돼요. 유튜브를 잘하려면 유튜브를 많이 봐야 되고, 어, 뭐 많이 봐야 됩니다. 많이 보아 봐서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인기가 많은지 그 비결을 분석을 하셔야 돼요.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좀 생각보다 많이 디테일하게 진짜 깊숙이 많이 알아야 돼요. 깊숙하게 파헤치고 그 내가 만들어 내가 위치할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위치를 잡고 그대로 쭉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두 번 해보고 어, 반응 없더라, 잘 안 되더라, 어, 그러시면 안 돼요. 연예인 인지도가 높은 연예인도 실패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계속 꾸준하게 하는 게 가장 큰 조언이네요. 예, 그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때 말씀하셨을 때 솔직하게 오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그때 내가 순진했지. 그때 내가 순진해갖고 그 집요함에 넘어갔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막 곱할 거예요. 막 그때 삼십만이었으니까 그러면 곱하기 사 막 이렇게 할 거예요. 네 배가 됐으니까. 그렇지는 않고요. 사실 그만큼 안 돼요. 안 될 때가 더 많습니다. 다운일 때도 많고 up일 때는 얼마 안 되고, 사실 그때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채널이 성장할 때, 그때 많이 가파르게 성장할 때 그때 수익이 더 높은, 높은 건 사실입니다.
자, 지금 그럼 손가락으로 표현하신다면 얼마?
아니, 손가락으로 하지 말고 up down으로 하시죠.
예.
그래서 오천 up down 물어보세요.
오천 up down.
평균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다운입니다.
인지도는요?
인지도는 훨씬 높죠. 근데 이제 다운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이게 계속 꾸준하지가 않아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평, 평균적으로 보면은 거의 뭐 비슷하긴 합니다. 그쯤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꾸준히 하는 게
꾸준히 해야 되는 거는 그 어떤 인지도가 많으신 분들, 진짜 우리가 뭐 말만 되면 아는 뭐 셀럽들 외에는 우리는 뭐 일반인이기 때문에 계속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사실이죠. 무슨 일이든 간에 마찬가지잖아요. 그거는 뭐 유튜브가 아니라 뭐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 첫 인터뷰가 강원도민일보였어요. 그, 어, 아, 어, 그 언론사 아무도 안 하고 강원도민일보가 처, 처, 제일 처음이었어요.
저희들 오늘 안목이 좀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뭐 드릴 말씀은 제 채널도 많이 <laughs> 봐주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강원도의 이제 좀 공익적인 사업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농업인이고 어, 생산자 입장으로서 오랜 세월 동안 살았기 때문에 그 힘들, 힘든 부분이라 아픔을 많이 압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일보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뭐 최선을 노력을 다해서 좋은 사업들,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